반갑습니다. 편한손입니다. 그 오늘 디아이와이 해볼 영상은 딴 게 아니고 이제 액자 설치에 관한 내용인데요. 저희한테 이제 종종 그 의뢰가 들어오는 것 중에 하나가 액자가 설치될 벽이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포세린 타일로 마감된 경우라든가, 즉 경도가 굉장히 높다는 곳이죠. 아니면은 이제 액자가 아주 긴 경우, 아마 오늘 영상에 해당되는 그 내용인데, 요렇게 해가지고 액자가 아주 긴 경우가 있습니다. 지금 사진에서 보는 이 액자의 경우는 지금 이제 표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대략 한 이 미터 정도 되고요. 그리고 높이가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 정도 크기의 액자입니다. 이 액자를 수평에 맞춰 가지고 이제 고객이 좀 걸어 달라고 해서 저희가 방문했던 현장인데요. 이렇게 긴 액자를 거는 쉬운 방법은 뭐 이렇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레이저를 띄워서 뭐 요런 식으로 이제 레이저를 띄워 가지고 요렇게 해서 뭐 하는 그런 방법도 있지만은, 이제 사실은 이 액자를 걸 때 중요한 거는 레이저를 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먼저 타공을 하고 액자를 거는 방법보다는 하나를 먼저 타, 하나를 걸고 그리고 두 번째 타공을 할 때는 이 액자를 건 다음에 이 액자 자체가 수평이 맞는지를 체크하고, 체크한 다음에 위치를 잡아서 두 번째 타공을 하는 방법이 이게 훨씬 쉽거든요. 즉 무슨 뜻이냐 하면은 액자를 걸 지점을 수평을 맞춘 다음에 타공을 한꺼번에 두 개를 하는 게 아니고, 하나를 건 다음에 한쪽을 걸어서 액자가 수평이 되는 걸 확인하고 두 번째 타공 지점을 확인해 가지고 타공을 하는 게 이게 훨씬 더 수평을 맞추기가 쉽다는 겁니다. 어, 이게 이제 말로 설명하려니까 어려운데 간단하게 하자면은 일단 먼저 타공해서 수평을 잡은 다음에 두 번째 액자 고리가 걸려질 지점을 타공하면 된다. 그게 핵심이거든요. 예, 그렇게 해가지고 긴 액자를 수평에 맞춰서 거는 방법이 이제 가장 어, 널리 흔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집이나 사무실에서 디아이와이 해보실 수 있는 분들은 그런 방법을 한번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또 다음 영상에서 디아이와이 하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